최고의 플레이.
폭탄 받아라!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 그럼 다시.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잘 들린 테란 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야, 야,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요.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에 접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광물 연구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아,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명령대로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파괴 드론 배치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작전 개시.
에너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 상황은 목표에 접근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발. 상황은
계속하세요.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주 목표 파괴.
제거 확인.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泣きわめけ、おいらの芸術は。
이동 중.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공격 개시. 이동 중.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예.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이에요. 다음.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주 목표
누구도 네라짐의 손아귀를 빠져나갈 수 없다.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프로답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어를 시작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잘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다시 말씀해 주시. 여기는 노바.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 상황은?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어드론 활성화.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들의 열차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적 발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제거합니다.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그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파괴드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여기는 노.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유령사보다는 불이 낫지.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생산조 장전 완료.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보너스 목표 완료.
중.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예.
방금 뭐라고 하셨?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했. 방어는 활성화.
주 목표 파괴.
목표 제거 완료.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